요아정이 최근 다른 의미로 재해석되어 화제를 일으켰는데요. 요즘 아저씨의 정석이라는 말로 아저씨들은 명품 배우인 공유, 강동원, 주지훈, 이준혁 배우를 요아정이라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요아정의 맛과 파급력이 재생산되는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반짝 인기로 치부해버리는 사람도 많았지만 해가 바뀌고 겨울철을 지나면서도 많은 매장들이 꾸준한 매출을 유지하고 있고 점점 사람들 사이에 꿀조합의 정보가 오고 가고 유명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도 자연스레 좋아하는 디저트나 간식 등으로 요아정의 꿀조합 등을 언급하며 브랜드가 계속 안정되는 분위기입니다. 작년 여름부터 폭발적인 매장 증가로 인해 지금 서울권에 좋은 자리가 많이 남아있지 않아 요아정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카페 요아정 고매출 양도양수 매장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 신규 오픈한 카페 요아정의 매출 대비 실제 수익은 월평균 매출 구천만 원, 재료비 사십 퍼센트 삼천육백만 원 차감, 인건비 칠백만 원 차감, 상가 임대료 팔십만 원 차감, 공과금 및 건물 관리비 칠십만 원 차감, 카드 수수료 및 세금 이백만 원 차감, 전화 및 인터넷 세스코 세무기장 등 오십만 원 차감, 배달 관련 비용 이천칠백만 원 차감, 기타 비용 및 로열티 삼백만 원 제외하면 순수익은 천삼백만 원입니다. 상가 비용을 제외한 양도인의 양도 희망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